가톨릭 신자들은 성모동산과 같은 성스러운 장소를 방문할 때 자연스럽게 성호경을 긋고 기도를 시작하곤 합니다. 이는 오랜 전통 속에서 이어져 온 신심 행위입니다. 그러나 최근 일부 신자들 사이에서는 성모님께 드리는 기도이니 십자성호를 긋는 건 부적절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하며 혼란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그에 대한 오해와 진실, 그리고 교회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정확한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십자성호의 본질. 성호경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라고 바치며 손으로 십자 표시를 하는 기도입니다. 이는 단순한 몸짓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느님께 자신을 봉헌하고 축복을 청하는 신앙 고백 행위입니다. 가톨릭 교회 교리서 이천백오십칠 항. 그리스도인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면서 긋는 십자성호로서 자신의 하루와 기도와 활동을 시작한다. 세례받은 이는 하루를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 바치며 자신이 아버지의 자녀로서 성령 안에서 행동할 수 있게 해주는 구세주의 은총을 청한다. 십자성호는 유혹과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를 굳세게 해준다. 따라서 성호경은 언제 어디서든 어떤 기도의 시작이든 오직 하느님께 드리는 기도로 정당한 신앙 행위입니다. 성모님께 드리는 기도와 성호경. 성모님은 하느님이 아니라 피조물이므로 경배의 대상이 아닙니다. 다만 지극한 공경의 대상이며 성자 예수님께 나아가는 전구자입니다. 가톨릭의 대표적 성모 신심 기도인 묵주기도조차도 다음과 같이 시작됩니다. 십자성호, 사도신경, 주님의 기도, 성모송, 즉 성모님께 드리는 기도일지라도 항상 십자성호로 시작하는 것이 전통입니다. 이는 성모님께 성호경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자신을 봉헌하며 기도를 시작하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최근의 오해와 논란. 일부 신자들은 성모님께 기도드릴 때 성호경을 긋는 것은 성모님을 하느님처럼 여기는 것이며 잘못된 표현이다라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입장은 개신교적 시각이나 가톨릭 교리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가톨릭에서는 성모상 앞, 묘지, 성지 순례지 등에서 성호경을 긋는 것을 전혀 문제 삼지 않으며 오히려 권장되는 경건한 행위로 여깁니다. 오히려 성모님 앞에서 하느님께 기도를 드린다는 의미에서 더욱 성호경으로 기도를 여는 것이 적절한 방식입니다. 바른 신앙의 길을 따르기 위해서는 성모동산에서 성모님께 기도드릴 때 십자성호를 긋는 것은 전통적이며 올바른 신앙 행위입니다. 그것은 성모님께 성호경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시작을 하느님께 봉헌하고 하느님의 이름으로 자신을 축복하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모님께 드리는 기도일수록 하느님 중심의 기도로 시작하는 성호경은 필수적인 신앙 표현이며 이를 오해하여 금하거나 꺼리는 것은 가톨릭의 교리와 전례에 어긋나는 태도입니다. 평화를 빕니다.